제가 외화 인출이 안 되다 보니까 다합에 있을 때 이제 한인분들이 많이 계셔서 원화 송금을 해주고 달러를 조금 바꿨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돈으로는 이제 일 개국도 다 여행을 못 할 것 같아요. 어, 보통은 요즘은 진짜 작은 가게나 이제 웬만한 곳들은 다 현금을 요구를 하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한 곳이 두 개 중에 하나인데, 어, 그 두 개가 어디냐면요. 첫 번째는 터키예요. 이제 터키 열기구 같은 거 다 현금으로 해야 되고, 이제 작은 마을들은 모두 현금, 가게들도 마찬가지고요. 아무튼 제가 그렇게 들었어요. 웬만한 큰 곳 빼고는 카드가 결제가 조금 불가능하다 들었고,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제 태국이에요. 태국도 카드 결제가 아직도 안 되는 곳이 꽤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activity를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무에타이를 배우고 싶은데 여기도 무조건 현금이에요. 그래서 카파도키아의 activity를 할 거냐, 태국의 무에타이 activity를 할 거냐. 태국으로 갑니다. 태국에 이제 제가 버킷리스트였던 이제 무에타이 배우러 가면 좋을 것 같아서 태국으로 갑니다. Do you know Macau?
มาเก๊า ไหนไหน
Yeah. Where? I don't have a telephone. Okay, Macau please. Yeah.
บัวขาว
Okay. 음. 와, 도착했다. <laughs> 뭐야, 왔는데 사람이 없어. 오. <laughs> 온 첫날 무에타이 구경 가요. 완전 대박. 어. 와, 이런 거 사백 원밖에 안 하네. 어머. 오늘 나가는 선수 이 어린애가 삼십 전이 넘었대요. 아, 여기가 이제 시합장 들어가는 데인가 보다. 어.
아, 오늘 여기서 경기한대요. 첫날부터. 오늘 네 명 출전한대요. 아, 휴대폰이 없으니까 여기가 어딘지를 알아야지. 여기도 야시장 같은데 사람들이 많네요. 에, 긴장했다. <laughs> 칠십 킬로그램래요, 애가. 처음 와봐. 와, 엄청 가까이 있어. 와. 어. 원래 시합 전에 무에타이는 전 남만무에라 그래서 몸에 열내는 약간 후끈후끈한 거거든요. 저걸 바르고 대기하고 있다가 시합에 올라가요. 와, 꽉 찼어. 완전 명당으로 자리를 줘갖고 바로 앞에서 볼 수 있어요.
แรกเนมหาเบิดเบิด มวย เร่ง มียกสองนะครับ กับแปดแต่งเชียร์น้องบัตรนกไทยนำกับองค์โอ round three. Beginning of round four.
와! 오! 컵 제대로 들어갔다. 네. 이제 마흔세 살이고요. 삼 주 배우고 있어요. 삼 주. 아, 예! 아, 예! 아, 예! 아, 마흔세 살인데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와우, 정말 멋있는 것 같아. 그래도 이걸 삼 주 동안 배우고 이렇게 시합을 나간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것 같아요. 확실히 운동은 이기고 지고보다 열심히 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잠을 못 자서 너무 피곤해. 지금 열두 시가 넘었어. 첫날부터 피곤하지만 좋은 구경했어요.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운동이라는데 빨리 가서 자야지. 야, what is this? 똠양꿍? No?
No no เย็นตาโฟ Yes.
옌타포. 아, 옌타포.
โอเค
야식으로 옌타포 먹습니다. 다 같이 숙소 가기 전에 옌타포. <laughs>
아, 진짜 뛰기 싫다. 아.